이번에 이제 제가 볼 건 이겁니다. 신규 클래스 이벤트 TOTY가 확실하게 나옵니다. 확실하게. 우선은 2월 1일부터 3월 28일까지 어떤 게 나오냐, TOTY 나오고 Ultimate TOTY 나오고 nominee 나오고 뭐 New Year 아이콘 나오고 HM 나오고 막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티켓과 토큰이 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이런 게 있어요. 어떤 미션을 깨면은 118에서 126 TOTY nominee 선수를 준다. 공짜로 126까지도 얻을 수 있지만 이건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되죠, 여러분. 사실 우선 여기서 나오는 스페셜 미션이 4까지 있는 것 같아요. 4까지가 다 똑같은 미션이에요. 그래서 이 미션을 깼을 때 하나당 118에서 126 선수팩을 3개를 줍니다. 이게 주마다 되는 거예요. 11일부터 15일까지 2주 동안, 그러니까 총 8주 동안은 12개를 얻을 수가 있다고. 챕터 교환, nominee, 항상 했던 것처럼 그냥 경기, 스킬 게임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어요. 주에 한 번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주에 한 번. 그렇게 하면은 일주일에 얻을 수 있는 TOTY 티켓 있죠. 이 TOTY 티켓을 지금 일주일에 이걸 다 하면은 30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총 8주니까 2400개, 8주 동안 2400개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티켓 60개 하나로는 reward pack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 지금 2400개니까 reward pack을 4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리워드 티켓이 뭐냐? 보시면 여기 밑에 나와 있습니다. reward pack에 뭐가 들어있냐? TOTY 선수, nominee, skill boost 70개, 300개, 각성재료 팩, 레전더리 포함 중에 하나 획득입니다. 일주일에 300개씩 얻을 수 있는 티켓으로 reward pack 빼고 그냥 선수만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reward pack 3회 오픈 후 획득 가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3번, 180개는 여기다 쓰고 그 이후로는 140개씩 이걸 쓸 수가 있어. 이벤트 기간 동안 총 TOTY 티켓을 2400장 얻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중에 180개를 빼면은 2220장이잖아요, 여러분. 2220장. 2220장으로 140개씩 이것만 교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HM 토큰도 있습니다, 여러분. HM 토큰은 이제 124 거래 불가랑 126 얻을 수 있는 챕터, 공짜로 거래 불가 HM 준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맞습니다. 우선 124는 공짜로 주는 게 맞아요. 심지어 선택입니다. 랜덤 아닙니다. 원하는 거 교환할 수 있어요. 딱 이틀입니다. 월화수목금토일 중에 토, 일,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만 할 수 있는 거고 8주니까 16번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일주일에 100코인씩이니까 8주면은 800코인, HM 토큰을 800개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800개 중에 550장을 쓰면은 살라, 비니시우스, 귄도안, 마르키뉴스, 모드리치, 에데르송 중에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 원하는 거 교환하면 됩니다. 뭐 이거 나오는 거에 대한 스보도 보고 하면은 어떤 게 더 좋을지 알겠죠? 그리고 자기 팀에 필요한 것들을 하면 되니까. 하지만 거래 불가예요, 여러분. 이건 공짜 선수입니다, 사실. 보시면 밑에 HM 선수팩 126, 그러니까 이거는 거래 불가고 거래가 가능한 HM 126 선수들이 있어요. 이게 HM 선수들 똑같은 애들인데 오버롤이 126이에요. 아마 스보도 다를 수도 있고 개인기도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은 거래 불가와 그냥 카드에서 그 차이점을 둬야 되기 때문에 아마 다를 것 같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얻을 수 있는 게 1000 토큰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나는 풀창을 해서 800개에서 550개를 교환해서 250개밖에 없는데 1000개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마 750개는 또 나중에 얻을 수 있는 게 나올 수도 있고요. 미션이나 뭐 출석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당연히 현질로 나오겠죠. 그리고 이 밑에 남은 250개 5번을 이걸 교환할 수 있어요. 128에서 126을. 아니네, 이거 5번도 아니네. 한 번이네. 야, 이거 뭐야, 이거 한 번밖에 안 해줬냐?
그러면은 나머지 200개는 쓸모가 없네요. 200개가 쓸모가 없다는 거는 풀창을 안 하고 2주 정도는 빠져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려서 이제 얼토티는 또 이거 어떻게 아냐? 얼토티 토큰을 모아야 돼요. 얼토티 토큰을 250개가 되면은 128 얼토티를 하나 주는 느낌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토티 126짜리 오진을 넣으면 42개를 줍니다. 근데 250개가 필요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126 오진 7개를 넣어야 파토 하나를 얻을 수 있는 거 정도거든요, 지금. 그래서 126 오진이라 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비르츠, 사카 오진을 넣으면 토큰 42개를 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거보다 이제 New Year 아이콘도 같이 나오죠. 근데 여러분 귀속 이벤트 그거에 어떻게 돼 있었냐? AP를 New Year 아이콘으로 교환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 선수들이 많이 많이 풀릴 거를 넥슨도 예측을 했나봐요. 그래서 128 예를 들어서 베론이 있다. 근데 이 102 베론을 오진을 만든다. 그러면 토큰을 210장을 줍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아셔야 될 게 128이에요. 존나게 어렵거든요. 그렇게 해서 오진을 만들었는데도 40개 더 해야 돼. TOTY 126 오진, 128 New Year 아이콘 오진을 더해야 128 얼토티 영진 하나를 줍니다. 그 말은 가격도 그 정도에 형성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컬스 오진이 600억일 것 같아요? 800억에서 1000억 하지 않을까? 얼토티는 무조건 2000억을 넘을 수밖에 없어. 사실 2000억은 거의 최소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진짜로 자기가 원하지 않는 얼토티가 나와서 쌓여가지고 싸지지 않는 이상은 웬만한 것들은 2000억 무조건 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는 얼토큰들로는 이걸 교환할 수 있네요. 이거는 주 5회 제한이네요. 주 5회니까 8주니까 40번. 이거 40번 깔 수 있네. 돈이 오지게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돈이 진짜로 개빡세게 들 것 같아요. 미치도록 많이 들 것 같고요. 얼토티를 스쿼드에 넣기만 해도 진재를 주는 게 또 생겼어요. 이거는 그냥 엄청난 핵 과금러, 저같이 유튜브 하는 형들이나 뭐 그냥 진짜 얼토티를 할 수밖에 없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한 혜택이에요. 사실 이거는 팀에 포함되어 있으면 진재를 주는 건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거는 좀 에바라 생각하는 게, 얼토티가 스쿼드에 포함이 한 명이 돼 있으면은 NG를 128 하나 준대. 나는 이거는 5개에서 10개는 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왠지 아세요? 얼토티 방금 말했듯이 이거 하나 얻으려고 New Year 아이콘 128 오진과 126 오진을 넣었어요. 그러면은 여기 128에 들어간 진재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에서 겨우 해가지고 128 하나 만들었다? 뽑았는데 진재를 딱 하나 줘. 야, 이걸 뭐해? 아 진짜 뭐 애매해요. 이거 해서 뭐해요? 뭐 당연히 공짜로 주면 좋긴 하겠지만 얻을 수 있는 게 이렇게 빡세게 나올 줄은 몰랐기도 했고, 128 오진을 해도 토큰이 더 필요한 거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떨 줄 알았냐? 왜 진재를 해놨을까? 이거 이만큼이면은 128 오진 하기도 힘든 건데도 불구하고 한번 어떻게 크게 한번 뛰어볼까라는 마음으로 조금 적게 준비해 놓은 거예요, 128을. 근데 이거를 다 넣어서 128 New Year 아이콘 오진을 찍어야 됩니다. 제가 갖고 있던 이것들 다 써서 128 겨우 만들었어. 그럼 또 128을 진화를 또 해야 돼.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많이 줬으면 좋았을 텐데 좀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4주 후에는 129가 되고 130이 됩니다. 왜냐면은 130까지 갔을 때 오버롤 향상도 너무 과한 것 같기도 하고 애초에 진화지로도 지금 잘 형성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128 때 진화를 해야 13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4주 안에 저걸 다 해야 되는 건데 4주 안에 New Year 아이콘 오진 만들고 126 오진 만들고 토큰을 뽑고 그것까지 또 오진을 해야지 130 오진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나중에 아시겠죠? 보시면 여기 TOTY 티켓 출석으로 줄 수 있는 게 또 있네요. 8주 하면은 1120개. 이벤트 기간 동안 얻을 수 있는 게 2400개가 아니고 3520개네요. 보시면은 Authentic Challenge 나오죠. 여러분, 이건 정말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Authentic Challenge 주마다 1등한 사람 128 얼토티 줍니다. 여러분, 주마다 하나씩 이거 뿌려줘요. 자, 그리고 New Year 아이콘 미페 공개됐습니다. 여러분, 존나 예쁘지 않나요? 자, 셰우첸코 미페, 그리고 차범근님도 그렇고 지쿠 있고 베론, 스콜스. 아니 셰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미페가. 나머지 선수들도 있는데 이건 아직 미페가 어떻게 나올지 안 나왔습니다. TOTY 아이콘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 있죠. 요거 프리 에이전트. 이것 때문이라도 조금 많이 풀릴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저도 이거 아이콘 교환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황금공을 나누는 거위 이벤트, 이거는 그냥 피온이랑 콜라보 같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 콜라보는 진짜 무조건 하는 게 좋아요. 은근히 혜자예요 여러분. 스찬도 바뀌네요. TOTY nominee 124에서 126이 나옵니다. 1에서 3진. 그리고 TOTY nominee 선수 122, 123이 나오고요. 교환 목록 안내. 진제 교환할 수 있는 게 나오네요. 2월 1일 이전 클래스. 내일 나오는 TOTY나 이런 거 그 전 거면 다 해당됩니다 여러분. 114 6진이면은 이걸 얻을 수 있는 거네? 121 6진도 교환하면은 뭐 122, 126 9개도 주고 그러네. 야, 이거 확실히 좀 많이 주긴 한다. 코인 교환 생기네요. 35만 코인으로 이걸로 브론즈 강화지로 하루에 1000개씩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